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 새벽 저희들을 또 이 전으로 부르시고 혹은 각 가정에서 깨어 하나님께 새벽 예배의 단을 함께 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찬송하며 경배하며 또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을 또 조금 읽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늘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통하며 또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믿음 있는 자들이 되며 주의 평강 가운데 거하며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이 시간도 저희들이 주의 말씀 앞에 있사오니 저희들을 주께서 받으시고 또 성령의 감동과 충만함을 각인에게 주시고 부족한 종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해석할 힘을 주시고 연약한 우리 인생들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성경 말씀을 늘 묵상하고 깨닫고 교훈을 얻고 마음에 새기고 또 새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주님, 오늘도 주일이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원근각지에 흩어져 있는 믿음의 식구들을 주께서 사랑 가운데 부르시고 나올 만한 자들이 힘써 모여 하나님께 예배의 단을 쌓고 또 성도의 거룩한 교제를 나누는 복을 주시옵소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모이고 있사오니 은혜를 주시고 또 나오지 못하는 많은 이들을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저들에게도 믿음 연약해지지 않는 은혜를 주옵소서. 주께 다 의탁합니다. 감사하며 헌금하는 심령도 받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최초의 선교사 파송의 내용입니다. 일 절 봅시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젖동생, 헤롯의 젖동생, 이런 영어 성경을 보니까 헤롯과 함께 자랐던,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헤롯과 함께 자랐던, 어릴 때부터 한 집에서 자랐던 그런 동생이라는 표현입니다. 안디옥 교회에는 다섯 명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우리가 십이 장에서 읽은 대로, 십일 장 끝에서 읽은 대로 바우, 바나바와 바울이 거기에서 일 년 동안 큰 무리를 가르쳐서 제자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그런 교회이지요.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가 주께 쓰임을 받게 됐습니다. 거기에 다섯 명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경 지식이 많은 자들이었을 것입니다. 교회에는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예배의 중요한 순서가 말씀을 전하는 순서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주께서는 교회에 가르치는 자들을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주께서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고 말했습니다. 교회에는 성경에 정통한 목사들과 교사들이 많이 필요하고 그런 자들의 양성도 필요합니다. 말씀의 일꾼들은 성경에 정통할 뿐 아니라 그 말씀대로 믿고 살며 충성하는 자이어야 합니다. 좋은 인격, 인품의 사람들이어야 하겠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자들에게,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고 말했고, 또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고 교훈했습니다. 또 주님의 제자가 되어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자는 고난을 각오하며 주를 따라야 합니다. 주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신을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고 말씀하셨고, 또 바울도 디모데에게 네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 각오를 가진 자들이 일꾼이 되고 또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절 봅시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본문이 그 다섯 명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무엇을 위해 금식했는지 말하지 않으나 그들은 아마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일을 이룰 수 있을지에 대해 간절히 기도하며 금식했을 것입니다. 본문은 금식이라는 말을 두 번 언급합니다. 금식은 기도의 간절한 형태입니다. 그때 성령께서는 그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구별할 것을 지시하셨습니다. 그는 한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 지시하셨을 것입니다. 사도시대의 예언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은 간절한 기도로 준비되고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기도 중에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였고 지교회의 유익만 생각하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누군가가 주의 일을 위해 헌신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었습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뜻이며 세계 복음화도 그러합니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고 말씀하셨고, 제자들에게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고 하셨습니다. 또 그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지시대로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보내기 위해 그들에게 안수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부탁했습니다. 안수는 직무를 위탁하는 뜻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안디옥 교회는 최초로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파송함으로써 세계 선교의 일을 시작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기억할 만한 일이죠. 사도행전의 역사, 성경의 초대교회 역사에서 최초로 세계 선교를 시작한 교회가 무엇입니까? 예, 안디옥 교회, 수리아에 있는 수리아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 일은 성령의 지시로 이루어졌습니다. 주께서는 자신이 친히 신약교회를 세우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재건하는 스룹바벨에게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고 말씀하셨었습니다. 복음의 전파와 교회의 건립은 주의 영, 곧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일을 받드는 데 있어서 목사도 장로들도 또 교회의 모든 직분자들도 교사도 모든 봉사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받들고 이루어가야 하겠습니다. 주께서 이루시는 것이다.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 주께서 하시는 것이다. 사 절 보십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종자로 두었더라. 안디옥 교회가 그들을 파송했지만 실제로는 성령께서 그들을 파송하신 것이다. 성령께서 그들을 세우셨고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준비시키시고 그들을 보내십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구브로의 살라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구브로는 바나바의 출생지입니다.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이 시작된 것입니다. 전도는 사람의 사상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죄를 회개하고 구주 예수님을 믿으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전하는 말을 부끄러워 말고 또 우리의 부족과 무능만 생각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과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히 전해야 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수종자로 둔 요한은 마가라 하는 요한으로서 바나바의 사촌입니다. 사촌. 우리말에는 생질 그랬지만 원문의, 원문의 뜻은 사촌이라고 그랬죠. 골로새 사 장 십 절에는 사촌입니다. 전도 사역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동역자와 수종자가 필요합니다. 주께서도 친히 제자들을 불러 전도의 일에 참여케 하셨습니다. 오늘날에도 복음 사역을 위해 신실한 동역자와 수종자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육 절 보십시다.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 박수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더니 이 박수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박수라 저희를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박수라는 말은 마술사, 그러면 우리말에 박수라는 무당, 남자 무당들을 말하죠. 박수. 바예수라는 거짓 선지자는 분명히 마귀의 종이었습니다. 사탄은 항상 사람들에게 거짓된 것을 믿게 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방해합니다. 이 마술사 엘루마는 바나바와 사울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썼습니다. 하나님의 바른 종들을 대적하는 것은 큰 죄가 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이나 그들을 바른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는 것도 큰 죄악입니다. 그래서 큰 죄입니다. 남을 실족게 하는 것이 큰 죄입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언제나 이렇게 방해하는 일이 있습니다. 선교 활동에는 언제나 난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것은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주의 일할 때 두려운 마음 갖지 말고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늘 근신하면서 일하면 된다. 그러므로 네가 우리 주의 증거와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좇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교훈했지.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도 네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주의 봉사자들은, 일꾼들은 다 그런 마음을 가져요. 주의 군사로 고난을 각오하면서 주의 주시는 힘으로 일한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 이하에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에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좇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좇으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그러니까 전도자들이 그런 각오가 없이 일을 하기가 어렵다. 전도자는 목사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사모들도 그런 고난에 단단한 각오를 하고 헌신하고 봉사해야 일을 하지, 편안한 안일한 것을 구하면은 이 일을 할 수가 없다. 또 교회 직분자들도 비슷합니다. 장로들 좀 되면은 고난을 각오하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그와 그 아내와 온 가족들이 그렇게 헌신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위하여서 일할 때에 본이 되고 할 것입니다. 구 절 보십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가로되 모든 궤계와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소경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두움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아, 놀라운 그런 역사가 또 있습니다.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기이 여기니라. 바울이라 하는 사울이 처음으로 이제 사울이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사울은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친숙한 이름이죠. 왕의 이름이기도 하였던 사울 왕을 비롯해서 사울이라는 이름이 들어있고, 새 이름 바울은 로마인들에게 친숙한 이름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총독 이름도 바울이 아닌가, 서기오 바울. 예.
바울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지혜와 능력과 큰 담력을 얻었습니다. 그가 바 예수에게 선포한 하나님의 징벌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전도의 난관이 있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 큰 능력으로 일하셨습니다. 마술사를 벌하신 일도 그랬지만 그보다 로마 제국의 한 총독을 믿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이었습니다. 자, 본문의 교훈을 좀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전도자들을 파송하는 것은, 전도자 파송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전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했습니다. 예. 수리아 안디옥 교회는 선교사, 전도자를 파송하는 세계 선교의 문을 여는 예, 그런 최초의 교회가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전도자를 부르시고 훈련시키시고 교회로 하여금 그를 파송케 하시고 후원케 하십니다. 지금도 그 일을 하십니다. 예. 그래서 신실한 전도자들을 예, 일으키고 또 그들을 잘 훈련시키는 기관들이, 좋은 신학교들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그들을 파송하고 후원하는 또 지원하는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늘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일은 기도와 금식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진다. 그것을 본문이 잘 보이고 있지요. 그들이 간절히 기도하고 금식할 때에 성령께서 지시하셨고 또 세우라고 하셔서 세웠더니 성령께서 파송하셔서 그들이 나가 일하게, 성령의 인도하심, 도우심으로 일하게 된 것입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성전이 하나 사람의 능과 힘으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건립된다. 그런 말씀을 스룹바벨에게 주었는데, 그것은 오늘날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나라를 건립하고 신약 교회를 건립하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이것은 사람의 힘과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머리가 좀 있고 재능이 있어서가 아니고, 머리도 있고 재능도 있기를 원합니다. 예. 머리가 나쁜 것보다는 좋기를 원하고 세상에 지식이 없는 것보다는 있기를 원하고 또 물질적인 여유도 없는 것보다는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지 않으시면 다 소용이 없습니다. 그것이 유익이 되지 못하고 해가 되고 쓰임을 받지 못하고 다 무용지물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성령께서 도우셔서 이 일을 이루시는데, 이루시는데 사울같이 그래도 많이 공부한 사람도 하나님이 쓰실 수 있고, 모세같이 궁중교육을 받은 자도 하나님께서 쓰시면 쓰시지만은 다 궁중교육 받았다고 모세가 되는 것이 아니고 공부 좀 했다고 다 바울이 되는 것은 아니듯이 하나님이 은혜로 모든 게 된다. 성령의 역사로 된다. 또 주께서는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할렐루야. 주님 세우시옵소서. 주께서 세우셔야 세워질 것입니다. 그렇게 깨닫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여 세우시옵소서. 주께서 친히 세우신다 하신 대로 세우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들을 오늘도 세계 복음화의 역사가 힘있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 성령님께서 우리와 온 교회들을 날마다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날에도 전도사역과 교회 건립이 기도로, 금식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루어질 것이다. 이 교훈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우리도 기도 힘쓰고 또 시시때때로 금식도 해야 되는데 금식은 얼마나 하는지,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늘 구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늘 힘입어서 일하는 우리가 되고, 셋째로 오늘 우리가 읽은 바와 같이 전도 활동에는 사탄의 방해가 늘 있구나, 있구나. 사탄의 방해가 있다. 이게 박수 엘루마, 엘루마가 방해를 해서 서기오 바울로 하여금 바울이 전하는 말을 믿지 못하게 방해를 놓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의 일하는 데는 이 방해꾼들이 더러 예, 있습니다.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가로막지만은, 그러나 그러나 <clears throat> 우리는 그러한 일을 당연하게 여기고, 아, 이 마귀가 장난하는구나, 마귀가 역사하는구나. 하나님의 일을 바로 하려고 하면, 하나님의 교회를 바로 세우려고 하면 예, 장애의 방해거리가 있고, 또 힘있게 더 나가려고 하면 더 마귀도 열심을 내서 장난치고 방해하는 일이 있구나. 그렇게 깨닫고, 아, 이게 당연 어려 이상한 일이 아니고 당연한 일이로구나. 그리고 성령의 지혜와 능력으로 담대하게 대처해 나가는, 잘 대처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전도가 하나님의 일이고 세계복음화가 하나님의 뜻인 것을 저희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일을 위하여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얻고 또 때때로 금식도 하면서 준비하는 개개인이 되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주의 일을 이룸에 있어서 마귀의 시험과 방해거리들이 늘 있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주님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당연히 여기고 그것을 또 담대히 대처해 나아가는 성령의 능력을 모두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건립하는 종들이 되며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이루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